총무가 되셨는데 그때는 제가 대학교 고등학교 3학년으로 공부하느라고 <laughs> 아니 KSCF 된지도 잘 몰랐고, 그리고 제가 1966년에 대학교를 떨어지고 1967년에 대학교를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그때에 제가 보니까 상당히 제 아버님이 이 한국을 새롭게라는 그런 그 전에도 상당히 현존이라 그러고 여러 가지 사회과학적인 이런 것들을 하면서 이게 기독학생 운동의 틀을 바꾸는 학생 운동과 결합되는 그런 걸로 이렇게 많이 하셨더라고요. 근데 제가 1967년도에 대학에 들어가가지고 그때는 서울대학에는 기독학생회가 없었어요. 아니, 그러니까 이제 보수인 기독학생회는 있었는데 그 KSCF에 연결된 기독학생회는 없었는데 여러 컨퍼런스나 이때 제 아버님이 가서 좀 참가하라 그래가지고 <laughs> 그때 이제 이시재 교수하고 몇몇 사람이 이제 가서 그냥 1학년 때는 그냥 아가씨들하고 연애하는 기분으로 <laughs> 왔다 갔다 하고 그러긴 했는데, 그러면서 사실 느낀 건 뭐냐면 그때 세속 도시, 뭐 성숙한 사회, 뭐 이런 여러 가지 한국 사회의 학생 운동에 대한 것, 그러니까 그 student power 같은 것, 그런 것들을 하면서 상당히 종합적으로 이 사회에 대한 인식과 이 학문적인 인식에 대한 것들에 대한 아픈 토론들을 좀 얘기하고, 그래서 상당히 좀 호감을 가졌었는데, 저는 사실 그때 서울대학이 밤낮 그냥 데모만 했으니까 1학년 대학교 때는 데모하다가 경찰서에 들어가고, 그러면서 매년 4.19만 되면 서울물대에서는 그 4.19 선언문을 작성했어요. 4.19 선언문을 작성하는 게 학생회의 하나의 그 행사의 임무였어요. 그래가지고 그 성명서를 하기 위해서 한 5명 정도의 그 친구를 뽑고 그 사람들이 토론해가지고 이제 그 성명서를 내는, 그래서 1회, 2회, 3회 쭉 오는 그런 4.19 성명서가 상당히 인상 깊었고, 제가 또 제가 기독학생회에 서울대 기독학생회가 그때 그 목사님,
신상은
신상훈 목사님이 있었는데, <laughs> 그때 김영한 목사 교수가 숭실대 지금 김영한 교수님이 학생회장인가 그랬는데 저보고 참가하라 그랬는데 목사들이면서 저기 기독학생회도 참여 안 한다고 막 비판도 받고 그랬는데, 너무 통성기도 뭐 하고 뭐 너무 그렇게 하는데, 내가 대학에 와서 뭐 그래서까지도 그렇게 하려고 대학 온 거 아니지 않느냐. 그래서 저희 할머니 앞에서 매일 새벽기도 끌려다녔거든요. 어릴 때. 근데 이제, 그래서 이제 그 그래서 이제 밖에서 이제 기독학생회 모임할 때 저는 밖에서 같이 아이들하고 얘기하고 뭐 같이 또 술도 한잔하고 뭐 담배도 피우고 뭐 이러니까 <laughs> 날 보고 아주 <laughs> 목사들이 그러면 안 된다 막 이제 그런, 하여튼 그런 과정에서 하여튼 기도학생회는 사실은 그냥 컨퍼런스만 주로 참가했었어요. 하고 아까 얘기했지만 YMCA 뭐 모임에 가라면 가면 포크댄스 좀 치고 뭐 이렇게 하면서 <laughs> 그냥 다녔는데, 그 대신 그때의 그 기도학생회 하는 분 중에 이제 황한, 그때는 이제 SM 회장이었고, 그 다음에 이제 이홍주 YMCA 그분들이 아주 좋아가지고 서로 친구처럼 사귀고 그랬었는데, 사실은 대학교 2학년 때 와가지고 제 친구가 서울문리대 학생회장이 되면서 3학년 때부터의 4.16 이제 삼선개헌 데모가 중심이었어요. 삼선개헌 데모 하는데 제 친구가 참여를 해야 되는데 학생회장인데 참여를 못하고, 참여하려고 해도 중앙정부가 끌고 가고, 보니까 제 친구가 그 이북 출신의 <laughs> 집안이고 이래가지고 정부하고 완전히 협조가 되는, 그래가지고 할 수 없이 제 친구를 끌고 그 7월 17일에 성명서 내는데 끌고 와서 너 성명서 읽으라 그래서 읽고 나서 학생회에서 학교에서 퇴학을 당했어요. 그러면서 이 친구가 군대 끌려가면서 나보고 학생회 총무를 하라는 거예요. 근데 사실은 저는 그 고고 유학하면서 그런 정치적인 거나 뭐 이런 거는 데모는 참여하지만은 정의로운 건 <laughs> 있었지만은 그걸 못했는데, 그 바람에 이제 학생회를 하면서 4.19 삼선개헌 데모 준비도 하고, 그럴 때 이제 뭐 유인태니 이런 분들도 같이 해서 저는 부자들하고 학생운동권하고 같이 결합시켜가지고 데모를 하려고 그랬는데, 운동권 학생들이 반파쇼 반민주를 꼭 집어넣어야 된다는 거야. 나는 학생의 이름으로 성명서 내겠다 그랬는데, 이념적인, 그러니까 그때 학생운동 굉장히 이념적이었어요. 그 당시에 또. 근데 제가 하여튼 7시간을 논쟁하다가 지고 그냥 그 이름으로 하기로 하고 이제 데모를 시작했는데, 이미 학생들이 다 잡혀가고 뭐 그래가지고 데모를 제대로 못하고 그러고도 휴학하고 그랬는데, 그러면서 사실은 그 학교에서 사실은 그때에 그 학사, 학민제라는 축제가 있었어요. 1년에 한 번씩 하는 축제가 있었는데, 그 돈이 있는데 그 돈도 그 하지 말자는 거예요. 근데 저는 너무 이게 학생회가 한 번도 한 것도 없고 데모도 제대로 못하고 이럴 바에는 학생회 축제를 해야 된다. 그리고 그 축제의 이름은 그 난세를 살아가는 난세의 철학이라는 이름을 붙이고 앞으로 난세가 온다. <laughs> 이제부터 삼성개헌 되고 나면은 이제 독재가 온다는 그런 어떤 기분을 김성식 교수님 부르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 그 축제를 했었는데, 그 축제하고 난 후에 저한테 KSCF 회장이 되라는 제안을 오식 선생님한테 제안을 받은 거예요. 근데 그거에 대한 내용은 사실은 안영민 좀 알 것 같은데 한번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그래가지고 제가 사실은 완전히 이제 방황하고 이제 뭐 이제 1학년 학기 끝나는데, 이제 황한 친구하고 이런 친구들이 하여튼 뭐 내가 듣기에는 YMCA 회장도 있고 YWC 회장도, 아니 YMCA 회장과 SF 회장인데 회장 두 사람이 회장을 놓고 서로 이렇게 합의를 못 보는.